밤마다 혼자 한숨 쉬는 남성분들, 이제는 너무나 익숙하고 그래서 더 서글픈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전처럼 아내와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몸이 좀처럼 따라주질 않습니다. 마음은 여전히 청춘인데 자신감은 자꾸만 바닥을 치고 밤이 오는 것이 두렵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단순히 세월 탓으로만 돌리기에는 너무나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사실 우리 몸은 정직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에게는 크게 두 가지의 근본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첫째는 남성성의 상징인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수치가 매년 1%씩 서서히 하지만 꾸준히 감소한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우리 몸의 생명줄인 혈관이 젊은 시절의 탄력을 잃고 뻣뻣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활력 저하, 무기력감, 자신감 하락. 이 모든 문제의 뿌리는 바로 이 두 가지 변화에 맞닿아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한 60대 후반의 환자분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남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30년 넘게 의사로 일하며 수없이 들었던 말이지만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먼저 무너져 내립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마다 단호하게 그리고 희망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약이나 값비싼 수술 없이도 우리 삶의 에너지를 근본부터 다시 깨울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시면 우리 주방 한구석에서 잠자고 있던 단돈 몇천 원짜리 식재료 하나가 어떻게 우리 몸의 시스템을 되살리고 잃어버렸던 삶의 활력을 되찾아주는지 그 구체적인 원리와 실천 방법, 그리고 놀라운 변화의 이야기들을 직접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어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지혜를 온전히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기적의 식재료라고 부르는 그것의 정체를 듣고 처음에는 고개를 갸웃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늘 반찬으로 혹은 국의 고명으로 스쳐 지나가던 부추입니다. 에이, 선생님. 그 흔해 빠진 부추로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를 찾아왔던 대부분의 환자분들도 처음엔 바로 그런 의심 가득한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30년간 수많은 임상 경험과 데이터를 통해 이 평범하기 짝이 없는 녹색 채소 속에 숨겨진 비범한 생명력을 수없이 목격해 왔습니다.
부추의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그 독특한 향을 내는 알릴 황화물이라는 성분에서 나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면 마치 막힌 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교통경찰처럼 좁아지고 뻣뻣해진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혈액이 막힘없이 흐르도록 길을 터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는 것은 단순히 손발이 따뜻해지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혈액은 우리 몸 60조 개세포 곳곳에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생명의 강물과도 같습니다. 이 강물이 힘차게 흐르면 뇌세포가 활성화되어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지고 심장은 과도한 압력에서 벗어나 부담을 덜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성의 자신감과 직결된 몸의 가장 중요한 부위까지 충분한 에너지가 신속하게 공급되면서 몸의 반응 속도와 강직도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추의 진정한 가치는 이 알릴 황화물이 전부가 아닙니다. 저는 부추를 종합 비타민의 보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부추에는 베타카로틴의 형태로 비타민 A가 엄청나게 풍부한데 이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의 노화를 막고 점막을 튼튼하게 하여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혈액 응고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비타민 K는 혈관 벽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 출혈을 막고 혈관 건강의 기초를 다집니다. 새로운 세포를 생성하고 DNA 손상을 막는데 필수적인 엽산 또한 풍부하여 우리 몸이 노화에 맞서 싸울 힘을 근본부터 길러줍니다. 즉, 부추는 단순히 일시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세포를 젊게 유지하며 몸의 방어 시스템까지 강화하는 전방위적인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서울 중랑구에 사시는 75세 유병기 어르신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처음 제게 오셨을 때만 해도 만성피로와 무기력감에 지쳐 사는 게 재미가 없다 고까지 하셨습니다. 그냥 채소 하나로 뭐가 바뀌겠어요? 하시며 마지못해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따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 때 두 달 후 그 어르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나타나셨습니다. 낯빛부터 환해졌고 목소리에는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숨을 깊게 쉴 수 있게 되었고 아내분께서 먼저 요즘 당신 얼굴에 생기가 돌고 잠꼬대도 줄었네 라며 놀라신다고 합니다. 그 어르신께서 가장 기쁜 목소리로 제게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선생님, 이제야 내가 나 자신 같아졌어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부추는 단순히 기력을 회복시키는 보조제가 아닙니다. 혈관, 심장, 뇌를 포함한 전신에 활력을 불어넣어 나다운 삶, 존엄한 삶을 되찾게 해주는 가장 자연스럽고 강력한 열쇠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렇게 좋은 부추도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그저 질긴 풀에 불과합니다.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상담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좋은 재료를 가지고도 그 가치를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가장 큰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열입니다. 부추의 핵심 성분인 알릴 황화물과 비타민C, 엽산 등은 열에 매우 취약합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부추전처럼 기름에 지지거나 된장국이나 찌개에 넣어 팔팔 끓이면 그 귀한 유효 성분의 80% 이상이 허공으로 사라져 버립니다. 많은 분들이 부추를 먹어도 별 효과를 못 느끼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효과를 100% 제대로 보시려면 부추는 가능한 한 생으로 혹은 열을 최소화하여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생부추 특유의 강한 향과 아린 맛 때문에 매일 꾸준히 먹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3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먹기 편하며 심지어 효과를 배가시키는 방법이 바로 꿀에 재우는 방식입니다. 방법은 놀랄 만큼 간단합니다. 신선한 부추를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0.5cm 정도로 잘게 썹니다. 그리고 소독된 깨끗한 유리병에 썬 부추를 담고 부추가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 천연 꿀을 부어줍니다. 그 상태로 잘 섞어 실온에서 하루, 냉장고에서 이틀 정도 숙성시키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면 부추의 자극적인 향은 꿀의 향긋함과 어우러져 부드러워지고 아린 맛은 사라져 마치 맛있는 반찬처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꿀 자체에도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천연 효소가 풍부하여 부추의 유효 성분이 우리 몸에 훨씬 부드럽고 빠르게 흡수되도록 돕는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이나 저녁 식사 때 밥 위에 딱 한 숟가락씩만 얹어 꾸준히 드셔보세요. 일주일 안에 몸이 보내는 따뜻하고 기분 좋은 신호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좀 더 강력하고 빠른 변화를 원하신다면 다음 네 가지 시너지 조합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첫째는 단연코 바다의 아연 탱크, 굴입니다.
굴에는 남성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아연이 다른 어떤 식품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풍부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비유가 있습니다. 부추가 혈관이라는 4차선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닦아놓으면 굴은 그 길 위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이름의 최고급 스포츠카를 수백 대나 힘차게 달리게 해주는 겁니다. 부추가 길을 열고 굴이 에너지를 채우는 이 완벽한 협력 작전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꿀에 재운 부추 한 숟가락에 신선한 생굴 두세 점을 곁들여 드셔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완벽한 활력식이 됩니다. 둘째는 땅 속의 보석, 마늘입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 역시 강력한 혈관 확장 및 혈액순환 촉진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알리신이 부추의 알릴 황화물과 만나면 1 더하기 1이 3이 되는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온몸의 모세혈관 구석구석까지 피를 보내줍니다. 단, 마늘은 생으로 먹을 경우 위장의 자극이 강하니 꿀에 재운 부추와 함께 소량만 드시거나 마늘을 찐 후에 으깨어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기력의 왕 장어입니다. 장어의 풍부한 비타민 A, 비타민 E, E, 그리고 양질의 불포화 지방산은 세포의 노화를 막고 피로를 회복시키며 기력 생성의 직접적인 원료가 됩니다. 부추와 장어를 함께 먹는 것은 잘 닦인 길 위에 최고급 휘발유를 가득 부어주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부추가 길을 열면 장어가 그 길 위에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채워주는 완벽한 구조입니다. 부추를 듬뿍 넣은 장어탕이나 장어구이에 부추무침을 곁들이는 것은 맛과 영양을 모두 잡는 최고의 궁합입니다. 이 네 가지 조합, 꿀, 굴, 마늘, 장어를 기억하시고 당신의 식단에 지혜롭게 활용해 보십시오. 단순한 기력 회복이 아니라 몸 전체가 다시 태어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토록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야지 하는 의욕이 앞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뜨거운 마음과 절박함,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존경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올바른 방법과 안전한 속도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식은 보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기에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몇 가지 경고는 반드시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첫 번째 실수는 좋다는 생각에 빈속에 그것도 너무 많은 양의 부추를 먹는 것입니다.
부추는 성질이 따뜻하고 기운을 북돋우는 식품이지만 달리 말하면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상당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빈속에 부추즙을 짜서 마시거나 생부추를 과도하게 드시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쓰림, 트림, 더부룩함 같은 불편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오히려 소화 기능이 떨어져 식욕이 감퇴하고 밤에 속이 불편해 잠을 설치게 되는 역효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74세 정민수 어르신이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의욕이 너무 앞선 나머지 하루 3번 공복에 진한 부추즙을 드셨다가 일주일 만에 위가 텅 빈 것처럼 허하고 명치가 답답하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식단은 훌륭했지만 섭취 방식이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이후 식사 중간이나 식후에 꿀에 절인 부추 한 숟가락으로 방식을 바꾸고 나서야 비로소 속이 편안해지고 활력도 안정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부추는 반드시 식사 중이나 식후에 그리고 소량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몸에 좋다는 식재료들을 한 끼에 전부 몰아서 먹으려는 과욕입니다. 부추, 마늘, 굴, 장어, 심지어 여기에 좋다는 홍삼, 흑마늘 진액, 복분자즙까지 한 상에 차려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장과 간에 엄청난 해독 부담을 안겨주는 행위입니다. 기름기가 많은 장어와 소화에 시간이 걸리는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을 겪기 쉽고 자극적인 마늘과 부추를 과하게 조합하면 속쓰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많은 환자들에게 적용해 가장 좋은 효과를 보았던 방법은 바로 일주일 단위의 순환 식단입니다. 우리 몸도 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과 목요일은 기본에 충실하게 꿀에 재운 부추, 화요일은 굴과 마늘 약간을 곁들인 저녁 식사, 수요일과 금요일은 장어와 토마토, 토마토의 리코펜은 장어의 흡수를 돕고 전립선 건강에도 좋습니다. 주말에는 자유롭게. 이런 식으로 하루에 두세 가지 핵심 조합에만 집중하며 몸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만병통치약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생김새가 다르듯 체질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평소 몸에 열이 많고 얼굴이 쉽게 붉어지는 분, 손발이 자주 붓는 분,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분은 부추 섭취 후 몸의 반응을 더욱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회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귀를 기울여 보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특정 질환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이 대표적입니다. 부추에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비타민 K가 매우 풍부한데 이는 와파린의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부추를 꾸준히 드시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먼저 상담하셔야 합니다. 또한 당뇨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도 부추나 굴이 혈당과 혈압 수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변화를 줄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수치를 확인하고 의사와 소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강은 속도전이 아니라 방향과 균형의 문제입니다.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조심스럽게 나아가는 여정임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자, 이제 우리는 최고의 식재료와 황금 섭취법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귀한 보약을 챙겨 먹어도 몸이 그 에너지를 온몸 구석구석으로 전달하지 못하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영양분이 가득 담긴 강물이 흐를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그 강물의 물꼬를 터주고 막힌 수로를 뚫어주는 결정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76세 배창수 어르신의 사례가 이 중요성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식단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정말 성실하게 실천하셨지만 한 달이 지나도 기운이 머리랑 상체까지는 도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다리 아래로는 여전히 먹먹하고 힘이 없다고 호소하셨습니다. 바로 혈액이 중력의 영향으로 하체에 정체되어 몸의 끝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헬스장에 갈 필요도 비싼 기구를 살 필요도 없는 앉거나 누워서 할 수 있는 세 가지 간단한 루틴을 제안드렸습니다. 하루 단 10분, 이 작은 투자가 당신의 몸을 바꿉니다. 첫째는 뒤꿈치 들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편안히 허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양발의 뒤꿈치를 천천히 가능한 한 높이 들어 올렸다가 23초 정지한 후 천천히 내리는 동작입니다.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이 동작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을 강력하게 수축하고 이완시키면서 하체에 고여있던 혈액을 심장 쪽으로 힘차게 펌핑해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숨을 내쉬면서 들어 올리고 들이마시면서 내리세요. 하루에 100호에 예를 들어 아침, 점심, 저녁으로 3040회씩 나누어 TV를 보면서라도 꾸준히 해보십시오.
다리의 붓기, 저림, 냉증이 개선되는 것은 물론 전신의 혈액순환 자체가 달라집니다. 둘째는 골반 기저근을 직접적으로 단련하는 케겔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름을 들어보셨지만 정확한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근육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앉거나 누운 자세에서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멈춘다는 느낌 혹은 가스를 참는다는 느낌으로 항문과 그 주변 근육을 5초간 꽉 조여줍니다. 이때 엉덩이나 허벅지, 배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직 그 부위의 근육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5초간 천천히 완전히 힘을 풀어줍니다. 이것이 1회입니다. 하루 10회씩 세트만 반복해보세요. 이 운동은 남성의 기능 회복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전립선 건강, 소변 조절 능력, 그리고 묵직했던 하복부의 긴장감을 되찾는 데 직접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정확히 2주 만에 배창수 어르신께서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고 배가 쑥 들어간 느낌이라 옷 입는 태가 달라졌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셋째는 허리와 하체 근력을 동시에 강화하는 엉덩이 들기 운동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편안히 누워 무릎을 세우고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 그 상태에서 숨을 내쉬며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 어깨부터 무릎까지 부드러운 일직선이 되도록 만듭니다. 정상에서 10초간 버티며 엉덩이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며 다시 천천히 척추 마디마디를 바닥에 내려놓듯 내립니다. 2. 동작은 하체 근육 전체와 허리, 엉덩이 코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하여 전신 순환을 돕고 고질적인 허리 통증을 완화하며 골반의 안정성을 회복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의 핵심은 경쟁하듯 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내 몸의 리듬에 맞춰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10분의 루틴을 식단과 병행할 때 부추와 활력 식단이 가진 강력한 에너지는 비로소 온몸 구석구석에 잠자고 있던 모세혈관과 세포들을 힘차게 깨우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함께 실천한 분들에게는 과연 어떤 궁극적인 변화가 생겼을까요? 저는 그 결과를 차가운 데이터나 그래프가 아닌 사람들의 환한 표정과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되찾은 삶의 이야기로 기억합니다. 처음엔 절망과 무기력에 가득 찬 눈빛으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던 분들이 몇 주, 몇 달 뒤에는 소년처럼 환한 웃음을 지으며 다시 찾아오십니다.
전주에 사시는 77세 임동훈 어르신의 이야기는 제게도 큰 감동이었습니다. 지긋지긋한 전립선 비대증으로 밤마다 서너 번씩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수면의 질은 물론 삶의 질 전체가 무너졌던 분입니다. 소변 줄기는 약해지고 봐도 시원하지 않은 잔뇨감에 낮에도 늘 피곤하고 예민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했지만 고령의 나이에 따르는 부담과 두려움이 크셨죠. 그때 제가 권해드린 것은 부추와 전립선 건강의 왕, 토마토를 함께 끓인 따뜻한 수프를 매일 저녁 드시는 것, 그리고 케겔 운동과 뒤꿈치 들기였습니다. 한 달도 되지 않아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고 두 달이 지나자 선생님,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몸이 가볍고 소변 줄기에 힘이 생겼습니다. 몇 년 만에 느껴보는 상쾌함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6달 뒤엔 거의 정상에 가까운 상태로 회복되어 이제는 동네 친구분들과 아침 등산까지 다니신다고 합니다. 부산의 81세 박종민 어르신의 사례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기억력 저하와 인지기능 장애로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고 자식들마저 점점 대화를 피하며 어르신 스스로 깊은 소외감에 빠져 계셨습니다. 저는 부추에 풍부한 콜린 성분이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되어 뇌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고 꿀에 절인 부추 한 숟가락을 매일 아침 식사와 함께 꾸준히 드시게 했습니다. 가족들의 헌신적인 돌봄과 함께 실천한 결과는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처음엔 제 이름은 물론 손자의 이름도 더듬거리시던 분이 한 달 후에는 손자의 이름을 또렷이 부르며 농담을 건네셨고 석 달 후에는 전화로 먼저 제 이름을 정확히 불러주시며 안부를 물으셨습니다. 가족분들이 진료실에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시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특정 질병이 호전되는 건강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이것은 삶의 존엄성을 회복하는 과정이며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이고 무엇보다 내가 나 자신을 다시 믿고 사랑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몸이 반응하면 마음도 살아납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더 이상 미안해하지 않고 당당하게 눈을 마주할 수 있는 삶. 그 출발점이 바로 이 작고 꾸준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물론 이 모든 효과를 온전히 누리려면 한 가지를 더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 몸의 회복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휴식입니다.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의 깊은 잠은 남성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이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황금 시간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하는 것만큼이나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가벼운 산책, 명상, 좋은 음악 감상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마지막으로 제게 묻습니다. 선생님, 정말 이걸로 달라질 수 있을까요? 저는 언제나 확신을 담아 이렇게 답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것을 듣기만 한 분이 아니라 꾸준히 한 분들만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분들의 삶이 얼마나 확연하고 눈부시게 바뀌는지 지난 30년간 수없이 봐왔습니다. 결국 건강이란 한 번에 얻어지는 거창한 결과물이 아니라 작은 실천 하나하나를 매일 벽돌처럼 쌓아 올리는 정성의 과정입니다. 첫째, 부추의 힘을 믿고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십시오. 둘째, 하루 10분 잠자는 혈류를 깨우는 움직임을 시작하십시오. 셋째, 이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충분히 주무시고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시 느끼고, 다시 사랑하고, 다시 당당하게 일어서고 싶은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오늘 저녁 다른 것을 미루더라도 시장에 들러 신선한 부추 한 단만 사오십시오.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몸을 깨우고 당신의 내일을, 그리고 남은 당신의 인생 전체를 다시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되었다면 당신의 소중한 경험과 다짐을 아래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당신과 비슷한 고민을 가진 수많은 분들에게 세상 가장 큰 용기와 따뜻한 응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건강한 삶을 위한 진심 어린 지혜를 계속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와 귀한 인연을 이어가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100세 인생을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